이번 주제의 요점을 먼저 정리하여 드립니다. 신앙은 마음으로 믿는 것인데 믿는다는 것은 마음을 변화 혹은 고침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마음을 예수님께 보여주어 고침을 받는 것이 두려워서 바르게 믿지 않고 행위로 자신의 믿음을 증명하려고
중요한 단어가 마음이야. 마음으로 깨달으면 좋잖아요. 그죠? 와, 근데 안 그렇대. 내게 고침을 받는 게 두려워. 아, 이게 중요한 거야. 고침을 받는 게 두려운 거야. 이게 두려운 거야. 고침을 받으면 좋잖아요, 우리가. 근데 어디에 고침 받는 거? 마음을 고침을 받는 게 두렵다 그랬어요. 야, 이게 신앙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바른 신앙을 갖는 것을 싫어합니다.
마음 고침을 받는 게 두렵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왜 정확하게 안 믿으려고 그러냐? 마음을 고침을 받는 게 두려워서 안 믿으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복음서를 쭉 보면은요, 제일 중요한 말씀이 뭐냐면 마음이에요. 계속 마음에 마음. 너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너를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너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더럽다. 그래서 마음, 마음.